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두 번째인데, 아, 지난 영상에서 거듭제곱 자체는 뭐 예전에 배운 내용이라서 별로 뭐 어렵진 않겠죠. 거듭제곱근이라고 하는 것도 제곱근하고 비슷한 형태인데 그것에 더 확장된 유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표현은 이거였었죠. A의 n제곱근이 x이다. A의 n제곱근이 x다. 요걸 이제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야. x를 n제곱했을 때 a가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x값이 몇 개 나오느냐면 n개가 보통 만들어진다. 이 n개는 실수인 것도 있고 허수인 것도 포함한다 라고 했었죠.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예를 들어서 팔의 세제곱근, 요거를 x라고 하면 표현은 x의 세제곱은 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제곱해서 팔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야. 어? 이를 세제곱하면 팔 되는 거지. 근데 그것만 되는 건 아닌 거지. 예, 여기 있는 요 내용을 생각해 보면 세제곱해서 팔 되는 게 보통 세 개 있다라는 거죠. 실수인 것도 있고 허수인 것도 있고, 우리가 상상하기 쉬운 숫자 이 같은 거는 요 실수인 것에 해당되는 거야. 보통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은요, 이렇게 방정식을 만들어서 인수분해를 해서 여기서 x는 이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쪽에서 근의 공식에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허근이죠. 예, 이렇게 두 개가 더 추가로 만들어져요. 예, 삼 차 방정식을 푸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근은 기본 세 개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n제곱근은 총 몇 개 있느냐? 아, n개 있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언제? 특별히 a가 영만 아니면. A가 영인 경우에는 한 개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표현이 이렇게 되는 x의 n제곱은 영이 돼버리는 거니까 x값은 영밖에 없는 거예요. 이때는 한 개밖에 안 돼요. 특별한 숫자야. 뭐 양수건 음수건 무조건 n개라고 외워두시면 되는데, 예, 영인 경우만 특별히 어떻게 된다? 한 개밖에 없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지난 시간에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배울 내용은 뭐냐면, 이 실수인 것도 있고 허수인 것도 있다고 했잖아. 요 경우에도 얘는 실수인 거고 얘네 둘은 허수인 거죠. 이 실수인 것, 이 실수인 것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번 실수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허수인 것은 실제로 그렇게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실수인 걸 주로 물어보고, 실수인 걸 주로 물어보고, 또 개수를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보통 출제가 돼요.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인데, 당연히 두 가지겠지. A의 n제곱근이라고 돼 있으니까 A도 중요할 거고, A도 중요할 거고, n도 중요해요. A는 어떤 면에서 중요한 거냐면, 이게 양수냐, 아니면 영이냐, 음수냐, 여기에 따라서 실수인 것의 개수가 달라지고, n도 마찬가지로 n은 뭐 양성수는 당연히 없지. 제일 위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제일 위란다. 거듭제곱근 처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실수 a와 이 이상인 자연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n 자체는 음수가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없어요. 자연수만 되는 거예요. 이 이상의 자연수만. 뭐가 중요한 영향을 미치느냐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예, 그 개수 또는 실제 값 이런 것들이 약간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크게 두 가지, n이 홀수인 경우와 두 번째 n이 짝수인 경우. 특히 n이 짝수인 경우에는 다시 세 가지로, a가 양수인 경우, 영인 경우, 음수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예, 설명을 했습니다. 어, 요 개수를 확인하는 방법은 그 옆에 그림이 좀 나와 있죠. 그래프. 그래프를 이용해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 예, 그냥 외우는 것도 있어요. 첫 번째로 외울 건 뭐냐면 a의 n제곱근 자체가 아니고 요것 중 실수인 거, 실수인 거. 첫 번째로는 n이 짝수인 경우, 아, 홀수인 경우. 짝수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n이 홀수인 경우. 뭐 예를 들면 어, a는 아무 숫자랑 상관없어요. a는 뭐 예를 들어서 사, 어, 칠의 n제곱근에서 요 n, 요 n이 홀수인 경우니까 뭐 예를 들어서 세제곱근 이라고 하면 어, 여기 있는 내용을 생각해 보면 당연히 세 개 있겠죠. 그 세 개는 실수 몇 개, 허수 몇 개로 나눠지는데 이 실수인 것, 실수인 것, 요거는 한 개밖에 없어요. 한 개. 근데 이거는 A가, 아까 처음에는 A가 양수냐 영이냐 음수냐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했었었는데 실제로 n이 홀수였을 때는 양수든 음수든 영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한 개예요. 한 개. 요거를 잘 외워두시면 됩니다. 나중에 표로 정리를 해줄게요. 그건 필기를 해놓으세요. 예를 들어서 팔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거 몇 개? 한 개 있는 거라고요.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거 몇 개? 한 개 있는 거라고요. 이십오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 몇 개? 한 개 있는 거죠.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고 실수인 것은 무조건 한 개 있다. 언제는? n제곱근에서 n제곱근에서 n이 홀수였을 때는 무조건 한 개씩 있다. 한 개씩 있다. 그 값도 알아둬야 되는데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 a의 n제곱근 중 홀수인 경우, n이 홀수인 경우는 실수인 것은 하나 있는데 그 하나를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이렇게 표현해요. n제곱근 a라고 표현해요. 요거는 처음에 루트 배웠을 때를 생각해 보면 좋은데 에, 처음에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곱근 배우면서 뭐라고 했었느냐면 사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이죠. 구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죠. 오의 제곱근 없죠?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숫자가 어디 있어? 없어. 그럼 어떻게 했어? 지금은 다 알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루트라고 하는 걸 만들어냈죠. 그래서 예, 실수, 그러니까 실수, 아, 유리수. 유리수 중에서는 사가 되는 거는 찾을 수 있고 구가 되는 것도 찾을 수 있는데 오가 되는 건 찾을 수 없으니까 아, 이거는 유리수 중에서는 없나 봐. 그래서 무리수라고 하는 걸 만들어낸 거지. 루트 오라고 하는 표현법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대신 루트 오는, 예, 루트라는 모양 자체는 비슷하죠. 요 위에다 조그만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돼. 엔에이 이렇게 쓰면 안 돼. 이게 아니고 루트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요 위에 작은 글씨로 n자를 써주는 거야. n자를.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어떻게 찾느냐? 예, n 위에다 쓰고 루트 붙이고 a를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한 개 있는데 걔가 누구가 되는 거냐면 세제곱근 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읽는 방법도 지금 설명을 했죠. 세제곱근 칠이라고 읽어요. 세제곱근 루트 칠 아니고 루트 칠 세제곱 아니고 세제곱근 칠이라고 읽는 거야. 세제곱근 칠. 요만큼을 묶어서 세제곱근이라고 읽는다고요. 세제곱근. 자, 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어떻게 찾느냐? 세제곱근을 붙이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팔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어떻게 찾느냐? 세제곱근 팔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근데 팔은 아까도 방정식에서도 봤듯이 찾을, 실제로 계산할 수가 있었죠. 이런 것처럼. 사의 제곱근이나 구의 제곱근 같은 경우에 이, 삼 찾을 수 있었단 말이야. 오 같은 걸 못 찾는 거였었죠. 그때 어떻게 했었어? 같다고 했었죠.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의 제곱근을 이것처럼 표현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가 되는데 사의 제곱근은 찾을 수 있어서 이가 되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이 이와 여기서 만들어진 루트 사라고 하는 새로운 표현, 이 두 개를 같은 걸로 쳤었죠. 거듭제곱근도 마찬가지예요. 팔 같은 경우에는 세제곱근을 이 방식으로 구할 수도 있고 그냥 오, 이는 세 번 곱하면 팔 되니까 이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은 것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예요. 나중에 조금 더 공식적으로 변환시키는 방법은 배웁니다. 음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근은 어떻게 찾으면 되느냐? 세제곱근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이십오 어렵잖아요. 세제곱근 이십오. 세제곱근을 붙이면 무조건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만들어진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이런 표현들, 세제곱근, 거듭제곱근이라고 하는 표현, 이 표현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읽어볼까요?
N이 홀수인 경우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a의 값에 관계없이 오직 하나뿐이고 기호로 이렇게 표현한다. 요걸 읽을 때는 n제곱근 a라고 읽는 거야. 이걸 뭐, 아, 나는 루트가 좋아. 루트 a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n제곱근 루트 a, n 루트 a 다 안 돼요. 어, n제곱근 a라고 읽는 겁니다. 두 번째, 짝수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 요때부터는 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 n이 짝수인 경우 우리는 거듭제곱근 중에서 지금은 실수인 것만 다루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n개 있는 거예요. 다 지웠나요? 아, 여기 있대요. n개 있는 거. 원래는 n개 있는 거야. 실수와 허수가 섞여서 그 중에서 실수인 것. 홀수일 때는 굉장히 심플했다. a랑은 상관없이 무조건 한 개 있다. 어떻게 하면 된다? n제곱근만 붙이면 된다 라는 거였었고, 두 번째, n이 짝수였을 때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사라고 해볼까요? 아, 팔이라고 해봅시다. 팔의 짝수니까 뭐 네 제곱근 같은 거 이렇게 되는 거야. 식으로는 x의 네 제곱은 팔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칠의 네 제곱근이라고 하면 x의 네 제곱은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죠. 봐봐봐. 네 제곱을 했잖아. 팔이잖아. 네 제곱 했잖아. 마이너스 칠이잖아. 얘가 음수가 되면 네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 있을까? 우리가 따지는 거는 실수인데 i 같은 거 아닌데. 예, 그러니까 어, 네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 실수 중에서는 n이 짝수일 때 특히 요 a가 요게 음수가 되는 경우에는 실제로는 실수인 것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허수인 건 물론 존재하죠. 몇 개? 예, 네 개 존재하겠죠. n개. n제곱근은 무조건 n개 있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리해서 보면 첫 번째, 짝수일, 아, 양수일 때는, a가 양수일 때는 n이 짝수인 경우에는 세 가지로 나눠요. 요 팔 마이너스 칠처럼 요 a, 요 a 값이 양수냐, 음수냐, 영이냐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합니다. a가 양수일 때는 보통 두 개 있어요. 보통이 아니고 무조건 두 개 있어. a의 n제곱근 중, 근 중 실수인 것은 양수하고 음수 각각 하나씩 있어. 아까랑 좀 달라졌었죠? 이때는 뭐라 그랬었어? 무조건 n제곱근 a라고 하면 되는 거였었는데 이때는 이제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로 첫 번째로 다시 첫 번째로 a가 양수인 경우에는 양수인 거 음수인 거 두 개 있다고. 그 두 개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요렇게요. n제곱근 a 요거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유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x의 네 제곱이 팔이다라고 하면 어, 네 제곱해서 팔 되는 거니까 양수가 답이 되면 당연히 음수 답이 되는 거지. 네 제곱하면 음수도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쌍으로 존재하는 게 맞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아까 얘기했던 건데 아, 세 번째. 세 번째가 아까 얘기했던 거네요. A가 음수가 되면 어떻게 네 제곱해서 음수가 되겠어? 이럴 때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없다. 실수인 것은 없다. 그 다음에 요건 쉬운 거. A가 영인 경우. A가 영인 경우에는 영이다 라고 하면 x의 n제곱은 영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잖아. 이때는 무조건 한 개 있는 거죠. 영. 한 개 있는 거야. 이거를 우리 교재에는 n제곱근 영이라고도 표현을 했죠. 이렇게 표현하진 않고 그냥 영은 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n이 짝수였을 때는 a가 다시 양수냐 영이냐 음수냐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져. 이렇게 두 개 있는 경우도 있고 영 하나, 영이니까 영, 영 하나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예 없는 경우도 있어요. 개수도 중요하고 각각을 계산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총 몇 가지를 외워야 돼? 네 가지. 홀수인 경우에 무조건, 짝수인 경우에 양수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 영이면 영, 음수면 없다. 요렇게요. 요거는 어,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든지 설명이 틀린 것은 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보통 잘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잘 정리를 해 줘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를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표로 정리를 하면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라고 하는 표입니다. 표는 두 개, 두 가지의 영향을 받아요. 네, 첫 번째는 n이 뭐냐, 두 번째는 a가 뭐냐. n이 짝수인 경우도 있을 수 있고, 홀수부터 먼저 할까요? 홀수인 경우도 있을 수 있고, n이 짝수인 경우도 있을 수 있어. 홀수인 경우는 대표적으로 뭐 세제곱근, 다섯제곱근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짝수인 경우에는 뭐 제곱근, 네제곱근, 뭐 여섯제곱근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A는 양수인 경우와 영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 하지만 홀수인 경우에는 어떻다고? 다 똑같다고. 홀수인 경우에는 n제곱근 A라고만 하면 된다고. 무조건 몇 개다? 무조건 한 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예, 짝수인 경우가 좀 여러 가지가 있었지. 얘가 양수였다라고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가 있었어. 그래서 플러스는 쓸 필요가 없으니까 n제곱근 A 하나 하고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고, 개수도 중요합니다. 영일 때는 영 하나가 있는 거고 이건 한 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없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요. 이 영은, 이 영은 에, n제곱근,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 영이라는 것이고, 이 없다는 아예 없다는 얘기야. 영과 없다는 다른 말이야. 영 한 개 있는 거야, 얘는. 개수로 따지면 한 개, 두 개, 한 개, 영 개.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실제 값은 n제곱근 a. 요거는 n제곱근 a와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건 영. 그냥 없으니까 쓸 수도 없겠죠. 아예 없는 거예요. 요 표는 왼쪽 부분에 약간 여백이 있으니까 아니면 포스트잇 같은 걸 이용해서 잘 정리를 해놓고 외워주시죠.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보면 참고하고 주의 잠깐 볼게요. 요거는 n제곱근 a라고 읽는다라고 되어 있죠. 요렇게 읽어야 돼요. 꼭 이렇게 읽어야 돼요. 루트라는 말 중간에 붙이지 말고 n제곱근 먼저 붙이고, 쓸 때도 뭐 세제곱근 a 이렇게 쓸 때 세제곱근 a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가끔 있다고요. 이것도 좋지는 않아요. 예, 세제곱근 a처럼 완전 작은 숫자, 완전 작은 글씨, 예, 절반도 안 되게, 얘보다는 한 반도 안 되게 아주 작게 써줘야 돼요. 너무 떨어뜨려서 써도 안 되고 루트에 좀 붙여서 잘 쓰도록 하시고, 또 제곱근 a 요거는 어떻게 한다고요? 간단히 루트 a로 쓴다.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많이 썼던 그냥 루트 a라고 하는 거, 요거는 여기에 이자가 생략되어 있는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었죠. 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무조건 간단하게 해야 돼요. 이렇게 쓰면 오답이야. 이렇게 써줘야 돼. 결과적으로 했더니 이게 답이 나왔어. 얘로 고쳐야 되는 거죠. 예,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 게 아니야. 반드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의. a의 n제곱근과 n제곱근 a는 다름에 주의한다. 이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루트 하면서도 배웠죠. 제곱근 a와 a의 제곱근이란 말은 다른 말이에요. 어, a의 n제곱근은 x의 n제곱은 a라는 방정식을 푸는 거고, 이 x값이 보통 n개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죠. 근데 그에 비해서 n제곱근 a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걸 읽은 거야. n제곱근 a 이걸 읽은 거야. 그러니까 n제곱근이란 말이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루트 거듭제곱근 요거에 요거 계산하는 문제들이 꽤 많이 나오거든. 요거의 성질, 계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공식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끝.